와, 여러분, 챗GPT 진짜 또 한 번 미쳤습니다. 이제 여러분만의 개성을 담은 캐릭터 챗봇까지 만들 수 있다고요. 오픈AI가 챗GPT의 사용자 맞춤형 캐릭터 설정 기능을 추가했어요. 이름, 직업, 심지어 성격까지 수다스러운 Z세대 같은 이런 스타일로 설정 가능하대요. 그리고 이 메뉴는 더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변경되어서 누구나 쉽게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서 핵심은 이게 대화 내용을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랑은 다르다는 점인데요. 챗봇의 성격이나 정책을 시스템 프롬프트 기반으로 설정하는 거라 사용자 경험이 더 풍부해질 거라고 하네요. 현재 이 기능은 일부 사용자 대상으로 테스트 중이고 공식 발표는 없지만 사용법은 점점 더 쉬워지고 있다고 합니다. 오픈AI 정말 사용자 중심적인 접근 제대로 하고 있네요. 이거 앞으로 우리 생활 얼마나 더 지배할지 상상이 안 갑니다. 이제는 단순 대화형 AI를 넘어서 개인화된 AI의 시대입니다. 여러분, 미래는 바로 여기입니다. 놀랍죠?